해당 직무를 선택한 이유는 성취감과 업무 만족도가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이티오 사업팀의 분위기는 수평적이고 자유로운 편입니다. 저희 아이티오 사업팀은 적시적소에 검증된 인력을 공급하고 투입된 인력이 최대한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팀입니다. 이를 위해 항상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고자 노력하며 투입 인력과 고객, 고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력 소싱 및 검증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외부 또는 내부의 인력 요청으로 시작해서 우수 인력 소싱, 서류 심사, 인터뷰, 비용 협의와 투입 인솔까지 등의 인력 관리의 전반적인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입 후의 정보 변경과 인력 고충 등에 대한 사후 관리 업무까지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은 인력관리 업무는 역량평가와 관리 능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의사소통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업무 특성상 성-, 사람을 상대하는 업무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원활한 의사소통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고 장점이라고 하면 실속 있는 복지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탄력적 근무를 포함한 자유로운 연차 사용, 사용과 복지 포인트 제공, 휴게 공간 제공, 그리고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하고 또한 개인 역량 강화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 등이 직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아이티오 사업팀에서는 아이티의 가장 최신 트렌드를 인력 소싱을 통해서 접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 인력의 스펙과 필요 역량을 찾다 보면 아이티 시장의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고객사들의 업무를 폭넓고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인력 소싱과 영업의 사이의 역할을 함으로써 다양한 업무를 경험해 볼 수 있는 팀입니다. 저희가 투입시킨 우수한 인력들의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고객과 투입 인력 모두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고 싶습니다. 이로 인해서 저희가 서비스하지 않는 다른 고객사도 어, 이니텍 아이티오 사업팀의 아이티 서비스를 희망하고 다른, 다른 회사 이제 아이티오 인력도 저희 아이티오 사업팀의 일원이 되기를 희망하는, 희망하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